와우 보고 와우한테 시간을 좀 줘.
얘 어디 아픈가?
원래 계속 자. 와가지고.
어디 아픈가?
아니, 힘할 것 같긴 하다. 아니, 이 상황이 뭐 하겠지.
자는데?
응?
자는데.
자.
응.
아우야, 동생 왔어.
냄새가.
냄새 맡고 있어, 지금. 코 실렁실렁해. 아우야, 동생 여기 있네, 이리 와. 동생 여기 있네. 아우야, 동생 여기 있네, 동생. 동생 어디 있어?
코 벌렁벌렁.
우리 와우 착한 거 다, 아니, 학질은 안 한다. 다행히. 한 번도 안 했어, 지금.
나한테만 한 거야.
어, 너한테만 안 했어.
<laughs> 조용히.
조용히 다운아.
엄마도 생각.
아우야, 아가냥이 왔어. 로또 언니 동생, 봐봐. 여기 상자 안에 있어.
자.
아우야, 여기 봐봐.
얘 어디 아픈가?
애기 있네, 애기. 아니, 한참 잠 잘 때요.
근다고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잠이 와?
어, 애들은 자.
지금 이 상황에서 잠이 와?
야, 목욕해놓고 뜯어놨게 잠이 오겠지. 야, 태어나 처음 씻었는데.
그래, 언제 따뜻한 물에.
그래, 얼마나 노골노골하게 좋던데.
엄청 따뜻한 물에.
봐봐.
눈 떴다.
이거 봐봐, 이거 뭐야, 이거. 냄새 맡아. 어. 그래도 다행히 하악질 안 한다. 순둥이, 우리 와우도 순둥이.
냄새 좀 맡아봐라.
응.
얘도 순둥이, 얘도 순둥이.
맡아. 너 조용해. 응. 냄새 맡아, 아가야, 아가. 아가야. 아가추루야, 아가추루.
아가 츄르.
야, 얼굴은 살짝 꺼내줘. 얼굴 보라.
지가 왜 들어?
너 가만히 있어. 소리 지르거나 큰 소리 내면 와우 놀래가지고. 뭔지 봤어. 뒷걸음질치. <laughs> 귀여워, 우리 와우. 응, 얘 누구야? <laughs> 냄새만 맡다가 모르는 고양이가 있으니까 지금 누구야? 입만 다. 와우, 츄르.
나보다 더 작은 것 같아.
이거 뭐야, 와우야? 와우, 일로 와. 참치 먹자. 어? 얘 도망다녀. 얘가 도망다녀. 와우가 도망다녀.
와가 도망가. 눈이 왜 이상하지, 이렇게?
좀 있으면 적응 되겠다, 금방. 예.
자고 있잖아.
막 패거나 그러진 않겠다. 예.
아니, 크면 몰라.
지기들끼리 싸우겠지, 이제.
장난치는 건 이제 어쩔 수 없고. 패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. 와우도 겁이 많아가지고 지가 도망갔으면 도망갔지. 막 애를 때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.
어느 날 지가 도망갈.
아이고, 이뻐.
안 나왔어 아직?
냅둬. 야, 한 번씩 간대는 거 있어. 냅둬. 집 떠날 때 지나온 릴리스 오라고. 냅둬, 냅둬.
와우야.
와우야, 집 뺏겼어? 로또한테? <laughs> 와우, 집 뺏겼어? 아가한테 집 뺏겼어? 와우? 로또가 집에 더 가버렸네, 와우 집에. 응? 어떡하지? 아, 웃겨. 와우야, 집 뺏겼어? 와우, 집 뺏겨버렸어? 아, 귀여워. 우리 와우, 아이고. 형아라고 그래도 아가 안 때리고, 어? 집 보내주고. 가봐. 응. 친하게 지내, 둘이. 아, 귀여워. 우리 와우 어떻게 집 뺏겼어?
아가 지켜주는 거야? 와우야, 아가 지켜줄 거야? 와우. 아가 지켜줄 거야, 우리 와우? 누가 엉거리는 거야, 누가? 로또가 엉거리는 거야? 와우야, 로또가 무서운가 봐. 그치? 무서운가 봐. 어구, 잘 먹네.
일로 와봐. 와우 온다. 와우가 밥 뺏어 먹으면 어떡해. 저 거울이 막 무서워. 맞죠?
어구, 잘 먹네.
와, 잘 먹는다.
물도 먹어, 물도. 로또야.
그거 찍어서 뭐 어떻게 하게.
이모 줘야지.
응.
가방. 로또야.
누구냐?
하면 안 돼.
아, 무서워. 나 모르겠다.
응, 먹어, 괜찮아.
와우가 애기한테 하악질 두 번 했어. 진짜? 우리 이제 싸우겠네. 와가지고 하악질했어, 애기가. 내 핸드폰이나 들고 와. 코에 묻었어.
괜찮아.
꺼가지고.
얼른 먹어. 또 얼른 먹어. 어이구, 잘 먹네.
일로 와.
많이 먹어. 물도 먹자, 와우. 와우래, 로또야.
얘가 하악질을 했어. 하악질 옆으로. 오늘 데리고 왔는데 더 커진 것 같지, 왜?
눈물 흘리고 있어. 계속 울어. 엄마 보고 싶은가 봐. 물도 먹는다, 먹는다. 얼른 먹어. 더 먹어.
어, 왜 어떻게 와우 같지? 애기야. 우리 와우 하악질 했죠?
끊었다 다시 해야겠다. 왜냐면 너한테 안 보내지니까.
야. 하고 있는 거야? 엄마 똥 못 싼 거 하나 있어.
설사다.
설사야?
아니, 발이야.
아, 놀랬잖아.
아무튼,
아니야, 지금 엄마가 저기 똥통에다가 와우 거 치아 덩어리 하나 넣어놔서 냄새나서 저럴 수도 있어.
응? 응? 왜 그걸 해놔? 냄새.
여기가 화장실이라고 가르쳐 주는 거야.
냄새 나니까.
응, 여기가 화장실이구나. 이걸 가르쳐 주는 거야.
예쁜이. 애기들은 잘 있어. 애기들은 따뜻하고 밥 잘 먹고 있어. 알았지? 애기들은 잘 있다. 사담요. 예쁜이. 사담요. 애기들은 자겠어요.